접속사야. 영어로, 영어로 conjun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걸 뭐라 한다요? 접속사. 접속사. 얘들아, 이게 conjunction, 접속사. 근데 이걸 다 하려면 시간 엄청 많이 걸려요. 접속사를. 알겠어? 그래서 요거를 자, 어디까지 이제 국한시킬 거냐면 어, 부사절로 갑니다. 부사절. 자, 그러면 어떤 부사절이면 시간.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총정리예요. 자, 요거예요. 시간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 총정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갈까요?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총정리다. 시간 부사절이야, 시간. 어? 알겠지? 어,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총정리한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접속사라는 건 어떻게 된다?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 잠깐 정의를 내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부사절이란 말이야. 부사절이라는 건 뭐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주절이라는 게 있어요. 주어 동사, 주절. 주절을 어떤 역할? 보조해도 되는데 보통 이제 수식하는 거죠. 그죠? 주절을 수식하는 역할. 주절을 수식하는 역할을 한다. 왜냐면 부사잖아. 부사. 부사니까. 부사는 보통 이제 동사를 꾸며주는데 어, 주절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주절을 수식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시간과 관련해서 쓸 수 있는 접속사들을 여러분들 하나도 안 놓치고 쭉 나갈 건데 뜻 위주로 갈 거예요. 그럼 동그라미도요. 동그라미도 요렇게 칠 겁니다. 이렇게. 일 번. 작은 번호로 치고 넘어갈 거예요. 다 시간과 관련된 것들이야, 얘들아. 자, 제일 먼저 너희 떠오르는 게 뭐가 있니? 이씨, 뭐 하기 전에.
Before.
그렇지. 뭐 하기 전에. 요거 생각하면 바로 뭐가 나와야 돼? Before가 나와야 돼. 알겠어? 어? Before. Before. 뭐뭐 하기 전에 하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before가 떠올라야 될 거야. 뭐뭐 하기 전에. 됐죠? 뭐뭐 하기 전에. 어, 자, 뭐 해라? 밥 먹기 전에 손을 씻어라 하면 어떻게 돼요? Wash your hands 뭐 하기 전에? 어, 이게 이엑스야? 어? 어. 밥 먹기 전에, 뭐 하기 전에 뭐라고 써주면 돼? Before you. 내가 식사를 have dinner, 뭐 저녁 식사하기 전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저녁 식사하기 전에 나왔어. 뭐 하기 전에 before 붙었죠? 어, 바로 손을 씻어라. 이게 부사절이에요. 여기가. 여기까지가 부사절. 무슨 부사절? 시간 부사절. 자, 시간의 뜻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뭐 전에. 그러면 두 번째, 뭐가 있니? 뭐뭐한 후에는 뭐 있니? 너희들이 떠올라줘야 돼. 뭐뭐한 후에는. 당연히 뭐야? After가 있겠죠? After. 자, 지금 쉬운 거부터 우리 가고 있다. 쉬운 거부터. 뭐뭐한 후에, 뭐뭐한 후에, 어, 뭐뭐한 후에, 헤어진 후에, 헤어질 결심. 갑자기 그게 왜 떠오르지? 미쳤나봐. 자, 뭐뭐한 후에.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뭐야? 야, 손을 씻어라. 그랬는데 언제 씻어라? <laughs> 자, your hands. 어? 식사한 후에, 저녁 먹은 후에 씻어 임마. 이런 얘기야. 밥부터 첨, 처묵해 라고 얘기할 때 before 안 써주고 뭘 써주겠어? 여기 after를 써주면 된다.
After.
After. After. After. 자, 네가 뭐 한 후에? 식사한 후에. You have dinner. 또는 아침 먹고 나서 씻어. 아침일 때는 이제 벌, 벌떡 일어나갖고, 그죠? 빨리 학교 가야 되고. 그래서 아침 식사한 후에 손을 씻어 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어, 손 씻어라. 손 아직 안 씻었어요. 아침도 아직 안 먹었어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런 거 나오면 되니 안 되니? 얘들아, 이거 봐봐. 이 자리에 will have 아직 안 먹었으니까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 보자. 뭐지? 뭐니? <laughs> 여기다 X point. 자, 너희들도 알고 있는 시간 부사절 속에서는 시간 부사절 속에서는 어떻다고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현재 시제가 뭐를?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이거 알아야 돼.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어떻게 한다? 대신한다. 근데 반드시 무슨 시제 써준다는 얘기니? 현재 시제 써줘야 된다는 얘기하는 거야, 지금. 현재 시제를 반드시 써줘야 된다. 그 얘기 지금 하고 싶었던 거야. 가장 기본이 그래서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한 후에. 그 다음에 너희들이 이제 알고 있는 뭐가 있어요? 뭐 할 때죠. 뭐뭐 할 때. 자, 잘 봐. 뭐뭐 할 때.
When.
뭐뭐 할 때. 그렇지. 대표적인 게 뭐예요? When. 그 다음에 뭐가 있어? As 이런 거 써요. 뭐뭐 할 때. 맞지? 어, 뭐뭐 할 때. 어, when이나 아니면 as를 써주시면 된다. 됐죠? 뭐뭐 할 때.
자, 나는 비가 올 땐, 비 올 땐 외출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해볼게. 뭐뭐 할 때. 자, when 써도 되고 아까 뭐 써도 된다 그랬니? as 써도 된다 그랬지? as 써도 된다 그랬잖아. 뭐 올 때? 비가 올 때. 자, 어떨 때? 이렇게 쓰면 안 된다. will rain 하면 안 돼. 그냥 rains라고 해야 돼. 시간 부사절이니까. 비가 올 때. 알겠어? 어, 몹시 올 때 하면 뭐 heavily 같은 거 붙여주면 돼요. 어, heavily. 심하게 올 때. 비가 심하게 올 때. 어, 나는 어떻게 할 것이다? 외출하지 않을 거야 하면 뭐야? will not의 줄임말 won't 써주면 돼요. won't go out. 어, 나 밖에 나가지 않을 거야. 외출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겠네. 어, 맞지? 어, 자. 그러면 고유번호. 자, 사 번으로 가봅시다. 사 번. 뭐, 뭐 하는 동안도 있지 않아요? 뭐 하는 동안.
Why?
자, 뭐 하는 동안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게 당연히 while이죠. 그죠? 어, while. 뭐. while. while이 뭐 하는 동안도 있지만 무슨 뜻도 있어요? 어, 그래. 반면에 라는 뜻도 있어, 사실은. 반면에서 대조를 나타내는 유일한 또 종속 접속사로서 while은 whereas와 함께 반면에라는 뜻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얘기 나왔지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총정리라고 그랬고 시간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예요. 이 접속사는 무슨 접속사라고요? 주절을 주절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주절에 종속된 종속 접속사라고도 얘기합니다. 요거 빠뜨린 것 같아서 잠깐만 메모만 하고 넘어갈게요. 종속돼 있다. 주절에 종속돼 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 그래서 뭐 하는 동안 할 때는 뭐야? 뭐 하는 동안. 어, 그가 걷고 있는 동안, 어, 나는 이 친구를 만났어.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지? 어, 내가 걷고 있는 동안, while 이렇게 나오죠. I was walking 이렇게. 내가 걷고 있는 동안, 걸어가고 있는 동안. 됐지? 어? 어, 걸어가고 있는 동안. 나는 누굴 만났어? I met. 누구? 이 친구를 만났어. An old friend. 어? Of mine. 나의 옛 친구 한 명을 만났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동안. 보통 이제 진행형 시제를 많이 써주겠죠. 어, 그치? 어, 뭐 하는 동안. 행위가 끝난 지점이 아니라 생생하게 표현되고 있는 그 동사 행위가 행해지고 있는 상황을 묘사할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진행형으로 주로 많이 써줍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자, 다시 지금까지 네 가지 한번 복습하고 넘어가자. 뭐뭐 하기 전에 before 있었지? 뭐뭐 한 후에 after 있었지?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있었지? as하고 뭐가 있어? 대표적으로 when이 있어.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뭐뭐 하는 동안 while 있어. 자, 이번에 이제 뭐 가냐면 뭐뭐 하기까지는 뭐 있냐? 어? 뭐뭐 할 때까지.
잘 안 나온다.
Until
그렇지. 뭐뭐 하기까지. 어? 뭐뭐 할 때까지. Until이에요. Until. 자, until이라는 놈이 존재한다. 얘는 이제 굉장히 복잡해지는데요. not until 구문이 있기 때문에 복잡해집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그녀는 그녀는 자, 잠들지 못했다. She didn't, 잘 안 나와. 씨. Sleep. 자, 이거 <laughs> 빨간색으로 써야 되겠다. She didn't 뭐야 그거? 어, sleep 왜 이래? 어, 언제까지 잠들지 못했어요? Until 이렇게 돼요. 어, 그녀의 아들이 her son 집에 올, 올 때까지죠. 그죠? 어, came back home. 집에 돌아오기 전까지 잠을 이룰 수 없었어. 이런 뜻이야. 뭐 할 때까지. 요거하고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이거는 뭐니 이거? 그래서 뭐뭐 할 때쯤. 음, 이런 거. 있는데 by the time이에요. 오, 이야, by the time도 있구나. By the time 쓰면 무슨 뜻이라고요? 뭐뭐 할 때쯤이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때쯤. 뭐뭐 할 때쯤. 알겠어? 어, 뭐뭐 할 때쯤. 야, 야, 네가 있잖아. 네가 뭐 할 때쯤? By the time 숙제를 다 할 때쯤. 어? 네가 네가 숙제를 다 어, 마쳤을 때쯤. 무슨 뜻이에요? You, 내, your homework. 이렇게 쓸게요. Homework. 네가 과제를 다 마쳤을 때쯤. 나는 나는 공항에 도착했을 거야 라고 쓸 수 있잖아. 그렇지 않아요?
I reach
어? 맞지? 어, 나는 어디에 도착할까?
passport.
일렬로 써줄 거야. 음, reach, 그 다음에 the airport 이렇게 써주면 되죠. 전치사 안 나옵니다. 음, 여기도 do라고 쓸게요. 시제를 맞춰야 되니까. 알겠지? 뭐뭐 할 때쯤 이렇게 돼. 뭐뭐 할 때쯤. 됐지? 자, 또 이거는 뭐야? 이거 얘들아. 뭐뭐한 이유로. 기억 안 나? 빨리 대답해요. Since가 있잖아. Since 뭐뭐한 이유로. 그지?
자, since 하면 뭐만 이후로 라는 뜻이다. 뭐만 이후로. 근데 요거는 왜 또 중요하냐면 굉장히 시제 문제로 잘 나와요. 시제 문제로 열나 잘 나옵니다. 어떻게 열나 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이건 구조를 적어줘야 돼요. 내가. 굉장히 중요한 구조를 적을 테니까 잘 보십시오. 주절에 주어, 동사가 나와요. 동사 나오고 동사가 어떤 시제가 나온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그리고 since 나온다. 되게 이제 공식인데요. since. since 플러스 뭐가 나온다? 주어 플러스 동사 나온다. 근데 이 동사의 시제가 뭐다? 여기 뭐 나올 것 같아? 완료 시제가 나와요. 완료, 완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완료 시제가 나온다. 현재 완료나 과거 완료, 완료 시제 나온다. 특히 현재 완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뭐가 나와야 돼요? 어, 그렇지. 과거 나오죠. 요거 해석이 뭐가 돼요? 뭐만 이후로 이렇게 됩니다. 시제에 영향을 미친다. 얘가 뭘로 쓰였을 때? 시간의 의미로 사용되면 백 퍼센트 시제를 영향을 미칩니다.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알겠죠? 그리고 since는 무조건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뭐가 나올 수 있냐면 since가 나왔을 때는 주어 동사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since 다음에는 뭐가 나오기도 해요? 그렇지, 명사가 나오기도 합니다. 명사가 나오기도 해요. 예를 들면 팔십팔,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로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팔십팔 년 이후로 영어를 공부해 왔어. 아니면 서울에 살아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봅시다. 그녀는 서울에 살아왔습니다. She has lived야. 알겠죠? In 서울 이렇게 쓰면 돼. 서울에 살아왔어요. 언제 이후야? 자, 쌍팔년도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로. 이때 명사가 나온 거야. 명사. 주어 동사 절 안 나왔어도 이후로라는 뜻의 since가 나왔어. 아, 절로 해야 되는구나. 뭐만 이후로니까. 어. 그녀가 뭐야? 아, 이사한 이후로 이러면 되겠구나. Moved to. 어디로 이사했냐면요. Moved to 자, Korea. 한국으로 이사한 후로 서울에 살아왔습니다. 됐죠? 주어 동사 절 나왔네. 어. 이렇게 쓰면 뭐만 이후로 라는 뜻으로. 그치? 어. 봐봐. 시간을 나타내는 거 굉장히 많잖아요. 뭐뭐 하기 전에 했어요. 뭐뭐 한 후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할 때까지, 뭐뭐 할 때쯤 비슷비슷해. 뭐뭐 한 이후로까지 있어. 뭐뭐 한 이후로. 되니? 또 시간을 나타내는 거 너희들 한번 상상을 해봐. 뭐가 또 있을 것 같아? 뭐뭐 하자마자 있지 않아요? 뭐뭐 하자마자. 헐. 이 표정들이 반응들이 왜 이래? 뭐뭐 하자마자. 기억 안 나?
어,
정말? 정말 기억 안 나? 정말로? 대표적인 게 뭐야? 뭐 하자마자. As soon as잖아. 이씨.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헐, 뭐 처음 보는 거야 이게? 뭐뭐 하자마자. 그녀가 나를 보자마자 달아났다.
어, 그녀가 나를 보자마자 달아났다.
She
해봐. As soon as, 자, soon, saw me 이렇게 써야죠. Saw me, saw me. 어우, 씨, 팔아. 어, 그녀는 달아났어. She ran away라고 쓰면 되겠지.
어,
이렇게. 어? 알겠니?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달아났어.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물론 너희들 이것도 알아야 돼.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으로 이거 말고도 얘들아, 잘 봐, 이거 봐. 너가 봐 있냐면 이런 거 써볼게. 접속사야, 이거 다. The moment 이렇게 나오기도 해. 이 접속사야. 그 다음에 the instant가 나오기도 해. 이것도 접속사야. 접속사로 쓰는 거야. 어, 심지어는 immediately 이것도 접속사로 쓰여. 즉시란 뜻의 부사도 있지만 뒤에 이제 대시 생략해. Immediately 이런 거. The instant, immediately, the moment 이런 것들. 뒤에 주어 동사 절이 나온다니까요. 절이 절이 나와요. 절이 절이 나와야 됩니다. 접속사니까 그게 당연히 주어 동사 절이 나와야 되겠죠. 됐니? 이게 뭐